최근 포스텍 연구팀이 자폐 스펙트럼 장애 에이에스디 발병에 장내 미생물과 면역 반응의 역할을 세계 최초로 규명했다. 연구에 따르면 무균 상태에서 자란 유전자 변형 에이에스디 쥐 모델에서는 에이에스디 특유 행동 이상이 나타나지 않았다. 이는 장내 미생물 없이 자폐 증상이 발현되지 않으며 장내 세균이 자폐의 필수 요인임을 시사한다. 연구팀은 장내 미생물이 뇌 면역세포의 염증 반응을 자극하고 특정 염증성 T세포가 자폐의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밝혀냈다. 실제로 이 면역 경로를 차단하자 신경염증이 줄어들고 행동 이상이 완화된 결과가 나타났다. 이는 장면역뇌를 잇는 새로운 메커니즘으로 자폐증 관리의 새로운 길을 열었다. 더 나아가 장내 미생물이 glutamate와 가바, 가바라는 주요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을 깨뜨려 뇌 기능과 행동에 영향을 준다는 사실도 확인했다. 이에 연구팀은 에이아이 기반의 대사산물 예측 모델을 활용해 glutamate 흡수 및 가바 생성 기능을 가진 프로바이오틱스 락토바실러스 루테리 L 루테리 아이엠비 공일이오를 발굴했다. 해당 균주를 에이에스디 쥐 모델에 투여한 결과 대사 균형 회복, 신경염증 감소, 그리고 에이에스디 관련 행동 이상 예방 효과가 나타났다. 임신혁 교수는 이 연구가 자폐를 단순 유전 질환이 아닌 장내 미생물 조절로 관리 가능한 면역신경계 질환으로 인식하는 전환점이라고 평가했다. 연구 결과는 국제학술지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즈에 게재되었다.